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디정입니다. 좀 전에 방송을 드렸습니다. 근데 내용의 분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탄으로 이렇게 방송을 드립니다. 좀 더 디테일한 방송이면서 또 회원님들에게 강연이라면 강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심사숙고한 끝에 다시 한번 방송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우리의 영혼은 메말라 있습니다. 따뜻한 고향은 잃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미 따뜻한 고향은 저 먼 곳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따뜻한 고향을 찾고자 해서 우리 회원님들에게 호소도 할 겸 이렇게 방송을 다시 드리게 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인류 문화 문명의 시대라고 그러죠. 인류의 문화 문명 시대는 기원전 오 세기, 육 세기라고 하죠. 바로 이천오백 년, 육백 년 전에 우리 인류의 문화 문명은 그때서부터 발전이 되면서 또한 유신론이라고 하죠. 세계의 종교가 그때서부터 생성이 됐습니다. 우리 인간의 정신의 꽃이 되는, 그리고 생활의 지침서가 되는 종교 문화도 그때서부터 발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유명한 사상가들이 있었죠. 우리 동양에서는 제가 싫어하는 나라지만 공자, 맹자님이라는 사상가가 있었죠. 이분이야, 이분들이야말로 아는 것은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른다고 하는 것이 아는 것이다. 이런 명제를 가지고 많은 가르침을 주었죠. 서양에서 동시대에 소크라테스 테스형이라고 하는 분이 무지의 지라는 그런 명제를 내놨죠. 무지의 지야말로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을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을 얻는 것이야말로 불가에서 얘기하는 해탈이라고 하죠. 그 해탈을 얻기 위해서 많은 제자들이 따랐고 많은 우리 시민들이 그를 따르기도 하였죠. 물론 그분이 사약을 먹고 세상을 떠났지만 말이죠. 그래서 이 무지의 지라는 것은 아주 아픔을 겪고 세상을 다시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삼파론이라고 하죠. 왜냐하면은 그의 소크라테스 테스 형의 어머니가 산파였기 때문에 삼파론이라고 일명 그렇게 파티스트들은 그렇게 주장을 하였죠. 그래서 그때서부터 정신문화의 축이 되는, 그리고 정신문화의 꽃이 되는 유신론이라는 게 탄생이 되었고, 우리는 종교 생활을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 지금의 이 시대를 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까지 이렇게 문명시대가 발전이 되면서 아, 우리는 종교의 한 축이 되는, 그리고 삶의 한 축이 되는 아, 우리 종교 문화 중요하죠. 어려움을 극복하면서 깨달음을 얻으면서 미래를 예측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학문을 주도하는 사람들은 학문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기도 하죠. 왜냐하면은 깨달음을 얻는 데서는 많은 그런 종류가 있다는 얘기죠. 많은 길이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또한 역사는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말이죠. 그러면서 역사학자들은 예측을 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일명 우리는 사상을 주도하는 파티스트라고 하죠. 이런 다양한 우리는 문명 문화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 싱글 가족 여러분들은 그 속에서 우리는 지금 싱글이라는 우리는 마크를 달고 싱글 우리 재혼시장에서 문을 두드리면서 누군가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하죠. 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회원님들 인격 수양이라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술을 마시면 반드시 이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술로 인해 가지고 인생을 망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 세상에는 말이죠. 우리 싱글들도 그 중에 한두 열 명이면 한두 명 정도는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술들을 너무 많이 마신다는 얘기입니다. 술을 마시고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술을 안 마셔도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런 실수는 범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한 여인이 전화가 왔습니다. 젊었을 때 참 혼자서 돼가지고 자식들을 다 키우면서 모든 경제적 성장을 이루면서 그리고 이제는 누군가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의 목소리에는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저는 그분의 목소리에서 그 여인의 인생을 담은 그런 슬픈 그런 내용을 읽었습니다. 들었습니다.
에디정 역시도 그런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마음이 아주 정말 아프면서 또 내 가슴을 정말 후벼 파는 것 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은 모두가 혼자 되었기 때문에 상처를 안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아는 사람들끼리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는 것입니다. 아, 우리 회원님들 이번 주에는 이렇게 중요한 분들이 오십니다. 물론 매주 중요한 분들이 오시지만 오셔가지고 그냥 스트레스를 괜히 엉뚱한 데다 풀어버리는 아, 그런 만남의 장소는 아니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진중하게 신중하게 오셔가지고 우리 회원님들 사람을 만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 문화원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저 에디정 역시 에디정의 어떤 자존심을 걸고 이 모임을 그리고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것입니다. 저 에디정도 공부할 만큼 한 사람입니다. 저는 또 본업이라는 게 따로 있는데도 요즘 회원님들의 전화가 많이 오기 때문에 저 본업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저리 버려져, 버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것도 제가 그동안 인생에서 경험을 한 것과 또 제 어떤 전문 서적을 제가 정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지금 제 할 일을 다 잃어버리고 이렇게 이 일에 매달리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이 어디 가시면은 결혼상담소라는 데들을 문을 두드리죠. 물론 저희도 결혼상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만은 가서 칠십, 팔십 퍼센트는 그런 데 가서 많은 돈들을 쓰고 오신 분들 계십니다. 또한 그곳에 문을 두드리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목적을 이루지 못했다는 얘기죠. 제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말씀을 안 드립니다. 물론 결혼상담소라는 어떤 타이틀을 걸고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상당히 웃으면서 쌩글쌩글 하면서 회원님들에게 좋은 말씀만 하시죠. 에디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고쳐야 될 점은 반드시 고쳐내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 회원님들에게 제가 이렇게 쓴소리를 하는 것은 에디정이 분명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십자가를 정말 걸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저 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런 어지러운 문화를 우리가 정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 세대에서 정화가 돼야 우리 자녀들이 그 이런 험한 길을 걸, 걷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자녀들이야말로 행복한 결혼 생활을 계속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 후세들에게 남겨줘야 될 유산입니다. 정말로 우리 회원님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만나서 제발 무식한 말씀 좀 하지 마십시오. 그놈의 술 타령, 그리고 그놈의 모텔 타령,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막말로 지금 나이에 모텔 가면 제대로 힘이나 쓰겠습니까? 제가 반드시 이 음란 귀신을 위해서 제가 내일 모레 성당이나 교회 가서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불가에 가가지고 목탁을 두드리면서 제가 백팔 배를 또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산에 어느 산사에 들어가서 목욕을 재개하고 옥황상제에게 기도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작두를 탈지도 모를 것입니다. 캉캉출래 개미쇼, 캉캉출래 개미쇼, 이거 말입니다. 우리 회원님들 정말 중용의 도덕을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남싱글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문화 에디정이었습니다. 우리 이성적인 그런 만남, 이성적인 우리 진실한 만남을 추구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우리 회원님들 뵈야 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를 지금 오고 계시는데도 제가 전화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새롭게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